초점이 지금 원의 중심이라고 하니까 f를 뭐라고 둘 수 있냐면 4, 마이너스 2라고 둘 수 있고, 그 다음 꼭지점이라고 하는 걸 선생님이 5라고 둘게요. 그럼 얘가 3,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얘기잖아. 이 꼭지점을 보면 얘가 어떻게 평행이동했는지 알 수 있지, 그지? 꼭지점의 좌표가 원래 0,0이야. 근데 얘가 3, 마이너스 2가 됐다는 얘기는 얘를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잖아. 그럼 거꾸로 초점의 원래 위치를 파악하려면 이런 식으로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원래 초점을 small f라고 하면 얘는 1,0이 될 거야. 그치? 아, 그러면 포물선이라고 하는 애가 y제곱은 얘가 4x 이런 형태로 표현됐던 애인데 얘가 이제 이동한 거구나. 평행이동한 거구나. 어떻게 평행이동한 거구나. 요렇게 평행이동한 거구나. Y 플러스 2의 제곱에 4의 x 마이너스 4로 이렇게 평행이동한 거구나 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제? 자, 이제 여기에서 포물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 구하라고 했으니까 y에다 0을 대입해주면 되겠지. 결국 우리 보고 x절편 구하라고 하는 얘기지. 함수상에서의 x절편 0을 대입하면 4는 4의 x-4가 나오게 될 거고, 요 약분해주면 1 나오게 되겠지. x-4. x는 얼마가 나온다? 5가 나온다. 풀이가 너무 쉬운 거라 괜히 해줬나 싶네요.